오퍼레이터보단 헤드헌터, 그냥 헤드헌터 쓰세요 여러분.
좋아, 잠깐 쉴까?
안녕하세요. 감기 걸린 네로예요. 감기 걸리고 목구멍이 아파서 다시 덕춘이를 가져왔지요. 아무튼 이번 영상은 저번에 예고한 대로 아락시스 오퍼레이터에 관련한 이야기입니다. 제가 그토록 원했던 스킨을 이제서야 얻었거든요. 잡담은 여기까지 하고 바로 게임을 해봅시다. 오케이, let's go. 한 명 패스하고 헤이드 컷.
여기 완전 발견.
어우야 씨발. 아니 에임 장난하세요? 빠르게 오퍼 뽑기 위해서 최대한 안 죽고 돈을 아낄 거예요. 뒤돌 것 같으니 한번 확인해주고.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이 새끼 뭐예요?
안녕.
스무스하게 살아남아줍시다. 이번 라운드까지만 아끼면 오퍼 뽑을 수 있겠네요. 어우야, 이 아름다운 스킨을 보세요. 완전 그냥 네로 거라고 박혀있네. 기모찌.
그게 다야? A에서 적 발견.
아, 말 됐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안돼, 마리을. 안되겠다. 마샬네로 다시 부활시켜줘. 오퍼를 다시 뺏어와야 해.
봐주지 않겠어.
상관없어요. 궁 쓰면 되니까요. 제가 다시 구해드릴게요. 고슈진 사마.
잘 있으라. 좋았어. 적 포착. 이거 기분 좋은데.
이번엔 안 통한다 이 자식아. 오, 고슈진 사마 헤븐에 계시는군요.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금방 구해드리러 가겠습니다. 일단 저 망나니부터 해결하고요. 아니 미친놈아, 갑자기 손목을 왜 흔들어.
좋아.
우리 브림따거님이 고슈진 사마를 주워줬어요.
단백질 보충이나 하러 가실까?
감사합니다 브림따거.
고마워.
아니 이건 고슈진 사마가 아니잖아요. 저의 고슈진 사마는 알아 시작 쓰자라고요.
고맙군. 고마워.
고슈진 사마 고멘나사이합니다. 아쉬운 대로 이거라도 쓰죠.
잘 가라.
30초 남았습니다.
안타깝게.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괜찮아. 고슈진 사마를 더 빨리 만나기 위한 거로 치자고요.
여기야.
집중해, 다들.
이때키마시타카 고슈진 사마, 다시 제 손에 오셨으니 멋진 킬을 부탁드립니다.
나 좀 그만 보고.
스파이크가 B 지점.
에응, 역시 고슈진 사마, 고슈진 사마 없인 살 수 없는 몸이 돼버리겠어. 아니 말 고슈진 사마랑
공격팀 승리.
모두 만나서 즐거웠어.
해피타임 즐기는데 눈치 없이 뭐하는 건데 니들.
잘 가라고.
고슈진 사마 기다려요. 금방 다시 갈게요. 아니 오늘 헤드헌터 진짜 못 봐주겠네.
적군이 한 명.
그래 네로야, 넌 고스트나 쓰자.
이 정장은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니 씨발년아, 넌 그냥 고스트도 쳐쓰지마. 고슈진사마 드디어 오셨군요. 오늘 한번 레전드 찍어봅시다.
네 패배.
30초 남.
하나. 안녕. 함정이 파괴됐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이제 배시군.
나 씨발 지금껏 왜 마샬 썼지? 이건 무조건 세이브해야 한다.
30초 남았습니다.
고슈진사마 제가 지켜드릴게요.
운반자가 처치됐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우와 씨발 좆됐네.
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
처리해.
아 오지마라 얘들아.
10초 남았습니다.
솔직히 너네도 오퍼 처맞기 싫잖아. 그냥 10초 동안 나오지 말고 목숨 아끼고 돈 아끼고 다음 라운드에서 다시 제대로 붙자. 아이고 족밥들 오퍼 하나에 쫄아서 이걸 안 나오네. 오퍼 다시 갖고 와 이 씨발 새끼들아.
봐주지 않겠어.
여기야.
뭐하냐 얘네.
역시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Oh my god, did you see that?
총이라니까.
Did you see that? Did you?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함정 발각 여기다.
오퍼레이터 보단 헤드헌터.
좋아, 잠깐 쉴까.
양 헤드헌터 쓰세요 여러분.
잘 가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진짜 뭐하는데 니들.